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준스 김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시오 닥터준스 조준호입니다.
요즘 뭐 폭발적으로 이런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분들, 그러니까 이제 무슨 누구를 얘기를 하는 거지 싶으실 텐데, 저희들이 매번 이제 자율신경 뭐 이런 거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근데 실제 저희들이 자율신경에서 사용하고 있는 치료요법이 뭐 저희는 이제 NTR 프롤로요법이다 이렇게 해서 좀 자율신경 좀 특화를 시킨 방법이긴 하지만 큰 뿌리에서는 이제 프롤로요법인데요.
네.
프롤로요법은 기본적으로 이제 통증에 좀 효과 있도록 만들어진 치료 기술입니다.
네, 네.
근데 요즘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통증 환자 분들 중에 요통, 허리, 이게 이제 뭐 남자 그러면 허리의 힘, 여성분도 집안일 하려면 허리에 문제가 있으면 이제 큰일 나는데요.
네. 많죠. 네. 네. 네.
이 요통 환자분들이 너무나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많은 곳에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 이게 치료가 그냥 간단하게 되는 것 같지만 반복적으로 되면서 결국은 무슨 치료를 해도 낫지 않는 그런 악성 요통으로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요통이라는 것이 왜 생기고 어떻게 치료를 하는 것이 초반에 불길을 잘 잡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통. 그러면 당연히 이제 허리가 아픈 건데요.
그렇죠.
이게 뭐 허리가 아프면 뭐 MRI도 찍어보고 엑스레이도 찍어보고 뭐 여러 가지 검사들을 많이 해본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뭐 주사도 맞고 신경 차단도 하고 침도 맞고 뭐 어떤 분들은 부항도 뜨고 뭐 다 하는데도 이게 뭐 별 시원찮은 분들이 있어요.
네.
이런 분들 그럼 무슨 문제부터 찾아봐야 될까? 왜 이럴까? 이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왜 그렇습니까 도대체?
제가 이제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리면, 자, 허리가 아픈데 허리는 범인이 아닙니다.
네, 네. 아닙니까?
예, 허리가 아픈데 요통, 허리가 아픈 게 허리는 원인이 아니고
허리가 아픈데? 네. 그럼 허리 디스크가 원인입니까?
아닙니다. 이제 허리가 아픈 거는 피해자고, 허리는 피해자고 범인은 다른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네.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
골반, 골반.
범인을 잡아야지 결국 일이 끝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허리는 범인이 아니기 때문에 허리를 열심히 치료하면 그때는 좋아 보입니다만 범인이 그대로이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이해드리기 쉽게 이야기하면, 자, 예를 들면, 자, 이게 머리는 여기 있고 허리는 여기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머리하고 허리는 따로입니까?
연결돼 있죠.
전혀 연결 안 돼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연결이 돼 있죠. 제가 뭐 이렇게 이렇게 여기 손만 흔들어도 어쩌죠? 어깨가 흔들리고 눈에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머리가 흔들려야 되고 엉덩이도 흔들리게 되겠죠.
어깨가 움직이죠.
근데 우리 몸이라는 게 결국 하나의 틀로 움직이는 거지 니 따로 내 따로가 절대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허리 디스크라고 해볼게요. 허리 디스크 질환이 가장 흔하고 또 까다롭기도 하고 반대로 조금 쉽기도 하고. 자, 허리 디스크라는 애는 뭘 하는 애냐면, 자, 우리가 우리 척추라는 거는 신경을 보호하고 신경을 통해서 제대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보호하는 역할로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이게 한 통으로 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척추체로 돼서 쭉 사슬처럼 연결이 돼 있습니다. 관절을 통해서 연결이 돼 있고요. 이 척추체와 척추체는 이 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부딪히면 어떻게 되죠? 망가지지 않겠습니까?
망가지죠.
그래서 디스크라는 거를 집어넣어 가지고 완충작용을 하고 안정성을 확보를 해준 거죠. 자, 그러면 야, 이 디스크야. 그러면 어떤 상황이죠? 디스크가 눌려서 밖으로 튀어나와 가지고 뭐 신경을 누르거나 뭐 심한 경우에는 터져버리거나 뭐 이렇게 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야, 네 허리 뼈 4번하고 5번에 디스크 튀어나와 있으니까 4번, 5번에 나온 디스크 그 튀어나온 데를 수술하고 없애야 돼. 이게 이제 지금까지 치료법입니다만, 자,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압박이 돼서 튀어나왔는데 뭐가 압박을 하고 있습니까?
윗뼈가 아랫뼈를 누르고 있는 것 같아요.
압박을 했죠.
예.
근데 윗뼈 하나만 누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윗뼈부터 저 머리 끝까지가 누르고 있습니까?
윗뼈 위에 그 윗뼈가 있고 그 위에 또 뼈가 있고 또 이렇게 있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 전체가 이 마지막 부분에 있는 가장 하중이 지금 계속 많이 받고 있는 그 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를 누르는 게 반복이 되고 시간이 흐르면서 터져 나온 거지, 이 허리뼈 4번, 5번 두 개만의 문제가 아닌다는 거죠.
아니다.
근데 치료는 요 두 개만을 가지고 어떻게 수술하거나 뭐 시술하거나 하고 끝나기 때문에 당장에는 좀 해결이 된 것 같지만 윗 상황은 그대로거나 오히려 더 악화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문제들이 생기는 게 가장 가장 문제고, 두 번째는 그러면 이 허리 디스크가 있다고 해봐요. 그럼 허리 디스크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밑에 환경은 어떻게 돼 있냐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 그 척추라는 아파트를 집을 지어놨는데 그 아파트가 평평한 곳에 지어졌는지 아니면 삐뚤어져 가지고 찌그러져 있는 이런 곳에 지어졌느냐에 따라서 그 디스크에 걸리는 하중이 완전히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골반이 틀어져 있네, 짝다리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기울어진 땅에다가 이런 척추를 지어놨는데 그 척추를 기울어진 거는 회복할 생각을 안 하고 여기만 문제네 하고 그것만 드러내고 어떻게 해결하는 시도이기 때문에 그때만 좋지 자꾸 반복이 되거나 문제가 된다. 즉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전체 밸런스의 불균형 속에서 이런 쉽게 말하면 화약고들이 있는데 그 화약고의 한 군데가 터진 거지 이 전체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결국 다시 재발하거나 문제가 될 수 있다. 근데 그 부분이 위쪽에서는 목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태반이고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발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태반이더라. 이렇게 좀 정리합니다.
그렇죠. 이게 우리가 허리에 힘이 빠져버리면 사실 코어의 힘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네.
코어의 힘이 없어진다는 거는 내 몸이 일정한 상태로 계속 유지되는 힘 자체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 코어의 힘이 또 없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두 발로 걷는 직립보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거 자체가 이제 힘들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위쪽에서 흔들리는 걸 골반이 잡아줘야지 되고 아래쪽에서 움직이는 동작을 골반이 유지를 시켜줘야 이게 직진을 할 수 있게 또 방향을 바꿀 수 있고 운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건데 코어의 힘 자체가 빠져버리니까 위에 따로 밑에 따로 이렇게 놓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렇게 반대로 이야기하면 그럼 위의 문제도 아래의 문제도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 그게 목이랑 발이 될 수 있다.
네, 네.
이 이야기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허리를 치료를 하다가 안 되면 그 위쪽, 뭐 가깝게는 등이 되겠죠, 그죠?
네.
그 위쪽 또 뭐 목이 되겠고, 또 그 위쪽 뭐 관절은 또 뭐 턱관절이 될 수도 있고, 아래쪽으로는 고관절, 무릎, 그 다음에 발목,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찾아봐야지 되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실제로 무릎이 아파가지고 삐딱삐딱 이렇게 걸으면서 허리가 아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픈 경우 많습니다.
누가 생각해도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이거를 무릎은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만 계속 신경 차단을 해가지고 감각만 없애버리는 이런 치료를 하니까 이 시간이 지나면은 뼈끼리 뼈끼리 이제 디스크가 딸딸딸타 못해 뼈가 뭉개져 가지고 이제 엉망진창이 되는, 협착이 되고 붙어버리고 이제 관절염이 이제 척추 관절염이 이제 생겨버리게 되는 황당한 일까지 이제 가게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협착이 되고. 예. 네.
이러면 이제 수술이 좀 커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되기 전에 빨리 이제 치료를 하시는 것이 좋은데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냥 허리 아픈데 치료 나 할 거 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저희 병원에는 뭐 허리가 아파서 이렇게 왔어요 이런 분들은 좀 드물기는 해도 많은 분들이 허리가 아파요 이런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물어보면 다 허리가 아프죠. 예.
그럼 왜 그러냐면은 자율신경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기본 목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기 문제가 있으면 허리가 아플 수밖에 없고, 또 매일 이렇게 발을 삐고 무릎이 안 좋고 이런 분들이 막 문제가 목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또 자율신경 문제가 오기 때문에 그 사이에 끼어 있는 허리가 자연스럽게 같이 이제 좋아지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당연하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렇게 허리가 아픈 분들이 그럼 제일 이제 기본적으로는 엑스레이, 뭐 MRI 다 찍어 보셨을 거예요.
네.
찍어 보고 나서 해결이 안 되면 또 무슨 검사를 좀 더 해보면 좋겠습니까?
일단은 어디를 찍어봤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목이 아프다고 목 디스크만 찍고 허리 아프다고 허리 디스크만 찍어서는 다 알아낼 수가 없다.
네. 되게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전체적으로 점검을 하셔야 되고, 혹시 뭐 여유가 되거나 요즘은 이런 MRI를 찍어도 목을 찍으면 허리까지 같이 한 커트에 넣어준다든지 이런 서비스를 좀 해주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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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걸 보기 전에 모든 역학의 문제는 뼈에 드러납니다.
음, 음,
신경의 영향도 중요하지만 그 뼈의 영향을 볼 수 있는 전척추 엑스레이를 점검하는 게 저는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더하기 이 모든 하중을 받쳐줘야 될 발이다.
음,
그래서 발에 대한 족저압, 그리고 보행했을 때의 그런 압력 변화들, 그리고 다리 쪽의 문제, 모양의 문제들, 이런 것들을 함께 평가를 해봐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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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수가 있고, 치료의 포인트도 이걸 통해서 많은 정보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떤 하나의 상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체의 상태 중에 부분이 어떻게 작용하는가를 이제 파악을 먼저 해야 된다.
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실제 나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려면 그 나이테를 보면 된다 하잖아요.
네.
그 해에 물이 많았는지 가물었는지 추웠는지 뭐 이런 것들을 나이테의 간격이나 뭐 선명도로 보고 이제 나이까지도 이제 알 수 있다고 하는데, 그 흔적이 지금 척추에 남아 있다.
네.
그 척추 사진을 찍어보고 이 사람이 어떻게 지내왔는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운명인지를 다시 봐야지 되는데, 그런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허리가 망가지면 다른 부분들이 망가지는 속도가 더 빨라지고 문제가 되기 때문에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꼭 허리를 좀 빠른 시간 내에 빨리 교정하시는 게 좋고, 또 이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야, 나 옆집 누군가가 허리 수술했는데 좀 할 때만 좋고 좀 지나니까 아무 소용이 없다더라.
네, 네.
아유, 나도 허리 아픈데 나 수술 안 하고 싶어.
네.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수술을 하는 게 좋겠습니까? 안 하는 게 좋겠습니까?
일단 이 객관적인 평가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옆집의 그 분과 나의 상황은 전혀 같지가 않다. 왜냐하면 그런 통증이라는 그 명칭만 같을 뿐 그분이 살아온 흔적, 예를 들면 습관, 그리고 직업, 패턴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현재 그분의 목부터 등, 허리, 무릎, 발목의 모든 그런 근골격계의 시스템에서는 같은 점이 하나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허리가 아프다는 공통점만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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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증상에 따른 똑같은 치료가 있는 게 아니라 각각의 증상과 형태에 따른 적절한 이런 시술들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 이제 통증을 느꼈을 때는 꼭 신경의 상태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음, 음, 음,
근데 신경이라는 건요, 처음에는 신경, 예를 들면 전기줄 생각하시면 돼요.
음,
우리 전기줄이 막 피복이 벗겨지고 막 이러면 어떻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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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선도 되고 뭐.
막 지지직 막 거리고 뭐 문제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런 상태가 현재 허리가 안 좋았을 때 내가 느끼는 통증의 많은 부분을 차지할 겁니다.
음, 음,
근데 신경 자체가 눌리는 게 오래되잖아요. 그럼 통증은 사그라들어요.
음, 음, 음,
사그라들어서 좋아졌냐? 좋아진 게 아니라 이 신경이라는 게 이렇게 두껍게 예전에 우리 인터넷 되기 전에 전화선 쓸 때는 어떻게 돼요?
음,
치지지직 하면서 이런 텍스트 파일 하나 받는데도 막 몇 시간씩 걸리지 않았습니까? 그죠?
네. 프린트할 때,
근데 지금 이제 전송선이 이렇게 두꺼워지니까 아주 빨리 인터넷을 통해서 정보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듯이 우리 몸에 있는 이 전선도 이렇게 두껍고 충분해야지 아주 빨리 모든 감각과 운동과 내장기관과 정서들을 원활하게 돌릴 수가 있는데, 자꾸 눌리고 압박을 주고 이렇게 되면 처음에는 아프다가도 이제 얘가 살아날 방법이 없으니까 쪼그라들어 버려요.
광케이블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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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굵은 게 쪼그라든다는 거죠.
결국 기능은 다 망가져 간다.
음,
이분들의 특징을 보면 허리 쪽을 보잖아요. 그럼 허리 쪽 보면 이제 종아리가 얇아져 있고 이 근육들이 다 빠져가지고 이제 곧 쓰러지게 생겼어요.
가늘어졌다. 음.
그런데 나는 이제 통증이 좀 덜해졌어.
허리는 나았어요, 이렇게.
나 저기 무슨 운동 누가 추천해줘서 했는데 그거 한 3년 해줬더니 거뜬해.
음, 음,
그게 좋은 상황이 아니라 신경들은 이미 기능을 다 잃어버렸고 잃어버린 신경의 기능들은 회복되지 않는다.
음, 음,
그래서 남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도 중요하시지만 만약에 이게 해결이 안 된다 싶으면 꼭 객관적인 검사를 통해서 아, 신경이 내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꼭 확인하신 게 훨씬 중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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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더 망가질 게 예상이 되면 빨리 수술하시는 게 좋고, 아까 이제 처음부터 이제 쭉 말씀드린 그 내용처럼 그 허리만의 문제로 고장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부위의 문제들을 같이 좀 더 해결하시면 수술이 아주 오랫동안 별 문제 없이 옆집 사람 이야기처럼 되지 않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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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한 번 실패는 했지만 두 번을 겪지는 마라.
네. 네.
그게 바로 저희들이 얘기하는 NTR 자율신경 프롤로 치료가 그걸 도와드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네, 실제로요. 우리가 이 척추를 전 척추의 밸런스를 통해서 점검을 하고 그들의 불안정성만 해결을 해주면 근육들은 오히려 풀어지는 방향으로 가고요.
음, 음,
밸런스는 가운데 중력축에 가깝게 모이는 성질로 시간이 지나면서 바뀌면서 척추에 받았던 그런 큰 데미지들이 크게 감소하는 것들을 그냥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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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게 이제 허리가 아파서 계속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이제 좀 이게 뭐랄까 좀 산뜻하고 좀 이렇게 새로운 내용이다라고 싶을 수 있겠지만 내가 방법을 이제 찾은 것 같다 라는 좋은 이제 희망의 메시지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뭐 처음 아파 보신 분들이야 뭐 약을 좀 드시고 뭐 그냥 주사 뭐 한두 번 맞고 뭐 이렇게 좀 그렇게 하시는 방법을 먼저 해보실 수 있겠지만, 오랫동안 고생하신 분들, 이제 더 있으면 근육의 문제까지 이제 이어질 수 있는 분들은 꼭 다른 부위의 문제들까지도 확인해서 허리가 좀 더 안전해질 수 있도록, 그리고 더 손상되지 않도록 꼭 잘 지키셔야지 앞으로 남은 인생을 좀 더 건강하고 이게 활기차게 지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쉬고 하면 되죠. 네. 네. 네.
오늘은 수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있는 요통, 근데 치료법이 또 마땅하게 없고 있는 치료법이 잘 이게 적용이 잘 되지 않고 효과가 좀 떨어지는 그런 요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에도 뭐 기회가 된다면 저희 뭐 프롤로 치료 자체가 워낙에 이제 근본이 뭐 통증을 다루는 치료이다 보니까요.
네. 네.
통증에 관해서도 좀 여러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